Hello world! 오늘도 바로 시작해봅시다. 여러가지 도구를 파는 상점인데요. 생긴 건 삽입니다만 머리 부분이 흐물흐물거립니다. 이게 뭘까요? Fire sweater 혹은 fire flapper라고 부르는 도구입니다. 불을 끌 때 때리거나 신발로 비벼 끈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도구는 작은 불 말고 큰 불, 들판에서 붙은 불을 때리고 비벼서 끌 때 사용합니다. 주차장에서 찾은 겁니다. 손잡이가 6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TV키의 자물쇠를 풀기 위한 장비입니다. 포드의 구형 자동차 열쇠 규격이고요. 이 도구를 사용하면 자물쇠를 생각보다 쉽게 열 수 있기 때문에 2015년경 이 도구가 시장에 풀리자마자 자동차 절도 사건이 급증하기도 했습니다. 아침에 책상에 올려져 있던 건데요. 누군가 저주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뭘까요? 바이킹으로 대표되는 게르만족이 라틴 문자를 받아들이기 전 일상적으로 사용하던 룬 문자의 M입니다. 맨이라고 읽고요. 남성을 뜻합니다. 80년대부터 누군가 주술적인 의미를 부여하면서 마법적이고 신비한 것을 나타낼 때 사용되기는 하는데요. 극대로 폐쇄적인 지역이었던 스웨덴의 엘브달렌 지역에서는 20세기까지 룬 문자를 일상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궁예질인데 원래 세트였던 것 중에 하나를 누가 떨어뜨렸는데 청소하시는 분이 가까운 책상에 올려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분은 잉글랜드의 다이빙 선수인 톰 데일리인데요. 뜨개질을 잘하는 걸로 유명한데 팔에 붙어있는 필름은 뭘까요? 사진엔 잘 보이지 않는 삼두근 쪽에 아이스팩을 고정하기 위해 감아둔 것입니다. 최근에 대장장이가 쓰던 도구를 선물 받았는데요. 이게 뭘까요? 다른 폐공구로 만든 칼입니다. 사탕수수나 옥수수 줄기를 자르는 데 사용했을 확률이 높고요. 기성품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크기가 큰 기계, 예를 들어서 작물을 수확하는 트랙터의 날 부분이나 회전톱의 톱날 부분, 이런 공구강은 재질이 워낙 좋기 때문에 다른 도구로 변경하기 좋습니다. 어떤 분이 마트 갔다가 집 가는 길인데요. 저 빨간 공은 뭔데에 달려있는 걸까요? 애틀란타의 엔터테이너인 The Amazing Steve, 본명은 스테판 스미스인데 아무튼 그분의 차량입니다. 서커스 광대로 시작해서 18년 동안 일해온 분인데 축제가 있는 곳에서 공 위에 올라가 묘기를 부리는 재주로 사람들을 즐겁게 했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래된 호텔에서 발견한 건데요. 유리병 안에 금색 캡슐이 있고 하나 깨진 게 있길래 뜯어서 봤는데 안에 20이라고 적힌 종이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1969년 징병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고안되어 드래프트 로터리에 사용되었던 캡슐입니다. 여러가지 방식으로 추첨을 했고요. 첫 추첨에서는 1번부터 366번까지 번호가 적혀 있었고 각 번호는 윤달을 포함한 1월 1일부터 1월 23일까지를 뜻합니다. 알파벳 26자를 사용해서 이름의 이니셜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추첨 방식으로 징병을 했고 캡슐은 이후에 기념품으로 배포되기도 했습니다. 어떤 시계들은 왜 4를 이렇게 쓰는 걸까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4의 이런 표기가 대칭되는 8과 균형이 잘 맞기 때문이라는 설이 가장 유명하고요. 그 외에도 4를 저렇게 표시하면 I가 20개, V가 4개, X가 4개로 전부 짝수로 맞춰지기 때문에 I 10개, V 2개, X 2개를 한 번에 만드는 금형을 하나만 만들어서 그걸 두 번 사용해서 시계 하나를 만들었다는 설과 14세기 후반 프랑스의 왕 샤를 5세가 이 문자가 왠지 불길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금기시했다는 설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 상자는 뭘까요? 중국 호계문 후카이원사의 오채묵입니다. 일반 먹과 같이 벼루에 갈아서 사용합니다. 1765년 문을 연 호계문은 2006년 중국 최초의 비물질 문화유산으로 등록될 정도로 고급 먹을 만드는 브랜드고 단단하고 광택이 좋은 먹을 만드는 오랜 전통의 회사인데요. 그런데 먹을 갈 때 벼루가 갈리는 줄 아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먹이 갈리는 겁니다. 바하마의 해변에서 발견한 건데요. 되게 더러웠는데 일단 청소를 해봤습니다. 이건 뭘까요? 코인 웨이트, 동전용 무게추입니다. 은화와 금화 등 그 자체로 가치가 높은 동전들이 정상적인 건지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무게를 달아보는 추입니다. 수상한 동전을 발견하면 일단 청소하지 마세요. 청소를 하면서 그 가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의 아내가 가지고 있던 물건인데요. 이건 어디에 쓰는 걸까요? 박차 모양의 열쇠고리입니다. 일이 진행이 빨리 되도록 힘을 더한다는 뜻으로 박차를 가하다 라는 말을 쓰곤 하는데 그 박차가 이 박차입니다. 토이스토리의 카우보이 인형 우디가 신고 있는 신발에도 달려있죠. 말을 타다가 발끝을 바깥쪽으로 돌려서 뒤꿈치의 톱니 부분으로 말의 배를 쳐서 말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이 예쁘게 생긴 도마뱀 친구는 뭘까요? Eastern newt입니다. 파충류인 도마뱀 아니고요. 양서류인 도롱뇽입니다. 물가에 서식하고 테트로톡신이라는 신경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개체는 red heft라고 하는데 육상생활을 하는 시기에 아성체 단계입니다. 이 상태로 돌아다니다가 연못을 찾으면 성체가 되고 성체가 되면 몸색이 변하긴 하는데 붉은 반점은 남아있습니다. 여긴 호주인데요. 이 밝은 색깔 끈 같은 것들은 뭘까요?
군소의 알입니다. 명칭은 sea hare, 바다 토끼인데요. 머리 부분에 두 개의 돌기가 토끼의 귀처럼 튀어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일부 어촌마을에서는 별주부전의 토끼가 용왕에게 간을 빼어준 후 용궁에 눌러 앉아 살면서 군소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구전되기도 합니다. 군소는 암수 양쪽의 성기를 모두 가지고 있고요. 알을 낳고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죽습니다. 어떤 분의 집에 지붕에 불이 나서 2년 전에 수리를 했습니다. 근데 지붕 안쪽을 살펴보니까 뭔가 있더라고요. 이게 뭘까요? 허니웰사의 타워형 선풍기입니다. 이게 여기 왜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궁예질을 또 해보자면 불이 났을 때 불을 꺼야 하니까 물을 썼고 그 물을 말리기 위해서 선풍기를 쓴 다음에 까먹고 닫아버린 것 같아요. 신발 뒤꿈치에 튀어나와 있는 저거는 뭘까요? 어콜드월과 나이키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튀어나온 부분의 의미는 패션이라고 합니다. 여긴 네덜란드입니다. 도로 옆에 그물이 걸려있는 기둥들이 15개 정도 연달아 박혀있어요. 이게 뭘까요? 박쥐가 길을 잃거나 차에 치이지 않도록 나무 대신 세워놓은 것입니다. 박쥐는 시력이 아주 안 좋고 대신 초음파를 쏴서 위치를 파악하는 반향정위를 사용하는데요. 때문에 나무에 부딪혀 돌아오는 초음파가 없어지면 결국 박쥐는 길을 잃게 됩니다. 이 기둥은 나무의 줄기를, 그물은 나무의 잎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떤 분이 슈퍼마켓에서 주운 건데요. 날짜까지 쓰여있는 엄청 디테일한 이 작은 동전은 뭘까요? 미니어처 동전입니다. 기념품이나 수집품, 마술용 등의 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양철 상자인데요. 대충 1890년 이전의 물건이고 6 곱하기 4 곱하기 1.75인치 정도, 한쪽 끝에는 스프링이 달려 있습니다. 동전용이라고 하기에는 스프링이 너무 짧고요. 자물쇠도 없어요. 이건 뭘까요? cigar 박스입니다. 1860년에서 1880년 사이 독일 것으로 보이고요. 이때 독일은 프리미엄 cigar 제조의 중심지였습니다. 짧은 스프링은 안쪽에 개별 포장되어 있는 cigar가 흔들려서 달그락달그락거리는 소리를 내지 않도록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자들은 다 사용하고 나면 보빈 박스로 재활용되고는 했다고 해요. 골동품 같은데요. 한쪽에 고리를 당기면 뾰족한 핀이 튀어나옵니다. 이건 뭘까요? 정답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